이것부터 까보자. 이것부터. 끝에서부터. 5개짜리는 기대하면 안 돼. 우와, 왜 5개에서 갑자기 전설 카드가 뜨지? 4개 기대할 수 없어. <laughs> 운수 좋은 날인 거 아니야? 2탄 운수 좋은 날? 아, 왠지 불안한데 갑자기? 여기서부터 이제 본 게임이지. 제발 전설 카드 하나만이라도 더 얻게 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 이상 그만. 제발, 제발. 2개. 괜찮아. 이제 여기서 많이 뜨면 돼. 많이 깨주세요. 헉, 14개 떴어요. 어? 봤어요? 47장에서 14개 떴는데 엄청 많이 뜬 거 아니야? 2개. 어? 와! 와! 오! 대박이다. <laughs> 나 기분 좋아졌어. 엄청 기분 좋아졌어. 엄청, 엄청.